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티비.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코비엣티비 구독자 뚜따똑님의 제보 사연입니다. 일 인칭으로 한번 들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중국 고등학교 재학 중에 있었던 실제 이야기입니다. 제가 다닌 중국 고등학교는요, 전교생 기숙사제로 이 주에 한 번만 외출이 가능했던 그런 학교였습니다. 두 번째 주 금요일 오전까지 수업을 하고 금요일 오후부터 일요일까지 그렇게 외출이 가능했거든요. 그런 저희 학교에는 괴담이 하나 있었어요. 그 괴담이 무엇이었냐면은 복도 끝방에서는 귀신이 자주 나타난다 하는 괴담이었는데, 괴담 또는 이제 소문 같은 거였죠. 뭐 여러 가지 적지 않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임팩트 있었던 일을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외국인이 몇 명 없었던 저희 학교는 이 인 일 실로 여자가 사 층 전체를 사용하고 남자는 이 층, 삼 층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외출이 가능했던 금요일 오후였고요. 이 주에 한 번만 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후가 되면 기숙사는 텅텅 비게 됩니다. 기숙사 삼 층에 있던 A, B, C는 셋 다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고 이 층에 있는 다른 친구 D를 데리고 밖으로 같이 외출을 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삼 층에서 이 층으로 내려와서 D가 있는 복도 끝방까지 걸어가는 동안 모두 엄청 고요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두 나간 듯 했어요. 그렇게 D의 방문 앞에 도착한 그 세 명의 친구 중에 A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D 데리고 나올 테니까 너희들 밖에서 기다려? 하고 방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나머지 애들은 애들이 나오기를 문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죠. 그렇게 한 일 분, 이 분, 그리고 한 오 분 정도를 기다리다가 애들이 왜 이렇게 오랫동안 준비를 하지? 하고 생각을 하던 중에 방 안이 너무 조용한 것 같은 걸 느낀 거예요. 그래서 아, 얘네들 왜 이렇게 안 나와? 하고 방문을 벌컥 열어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조용하더래요. 심지어 그 방 안은 불까지 꺼져 있었다고 합니다. 뭐야? 어디 갔어? 하고 불을 켜고 그 방 안을 뒤지기 시작했는데 화장실, 샤워장, 그리고 심지어 침대 밑과 옷장, 베란다 문까지 다 열었었는데 그 방에는 둘뿐이었습니다. 근데 당시 기숙사의 특징이 베란다에 담이 낮아서 옆방으로 난간 타고 이렇게 넘나들 수가 있어가지고 가끔가끔 장난칠 때면 베란다로 종종 넘어다니곤 했거든요. 그래서 B하고 C는 아, 얘네가 우리 놀리려고 지금 베란다 넘어 다른 방 갔구나 하고 생각을 하고 이 층 전체를 뒤지기 시작했어요.
야, 너는 베란다 넘어서 확인해. 난 복도로 애들 움직이는 거 확인할게. 하고 양쪽 방향으로 이 층에 있는 모든 방문을 열어보고 화장실, 침대 밑까지 샅샅이 뒤졌는데 결국에는 이 층에는 단 둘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둘은 이 황금 같은 외출 시간을 장난 때문에 낭비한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막 씩씩거리면서 화를 내고 그냥 우리들끼리 외출을 하자 하면서 일 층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일 층에는 그토록 찾아다니던 A가 한 선배 누나랑 얘기를 나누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화가 날 대로 난 그 둘은 막 욕을 하면서 야, 이게 뭐 하는 거야? 너 미쳤어? 너 때문에 지금 시간 다 버리고 뭐야? 이렇게 큰 소리를 쳤고 그때 눈이 땡그레진 A가 말을 합니다. 뭔 소리야? 난 계속 여기 있었는데? 그러자 거기 같이 있던 선배 누나도 거들었다고 합니다.
맞아. 대학교 진학 문제로 나랑 얘기한 지 한 시간 넘었어. 너네 왜 그래?
그 둘의 말에 벙찐 것도 잠시. 뭔 소리야? 너 우리랑 같이 이 층에 있었잖아.
그래, 너 찾는다고 이 층 전체 다 뒤졌는데 장난 그만 쳐. 그리고 너 옷은 언제 갈아입었어? 너 지금 장난해?
그러자 어이없던 거는 A 쪽에서도 마찬가지였대요. 야, 나는 오늘 너네랑 나가기로 한 적 없고 이 층에도 간 적이 없어. 갑자기 내려와서 뭔 헛소리라는 거야. 그리고 옷을 갈아입긴 뭘 갈아입어. 하루 종일 똑같은 거 입고 있었는데. 그러자 이제 C가 얘기를 합니다.
너 아까 우리랑 있을 때 검은 티 입고 있었잖아. 근데 지금 하얀 옷으로 갈아입은 거 뭔데?
그런데 그때였어요. 같은 입장이던 친구 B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래? 얘 오늘 셔츠 입지 않았어? 셔츠에 청바지 입었었잖아. 그제서야 B하고 C가 서로가 기억하는 A의 모습이 다르다는 걸 깨닫게 된 거예요. 그 뒤로 남자층에선 애들이 대낮에 귀신에 올렸다고 그렇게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숙사 복도 끝방에서 귀신을 봤다는 애들의 썰이 여기저기서 들려오기 시작했는데요. 심지어 밤에 순찰을 담당하던 생활 담당 선생님도 복도 끝방 쪽에서 귀신을 목격하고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던 적이 있어요. 선생님들이 애들 놀래킨다고 비명을 지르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 밤에. 그런데 찢어져라 막 비명소리가 들려가지고 애들이 확인한다고 복도에 일제히 나왔어요. 그러자 잔뜩 겁먹은 표정으로 그 선생님께서 아, 아무 일 아니니까 다들 들어가.
뭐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은 선생님도 분명히 귀신을 본 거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것도 복도 끝에서 그랬으니까 말이에요. 그리고 제일 말이 많은 곳이 사 층 여자 기숙사 복도 끝방인데요. 사실 그 방은 제가 혼자 살던 방입니다. 그 이야기는 기회가 되면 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